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아프지 않고 잘 지냈죠? 우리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리며 오늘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영아부에 나오면, 누구든지 영아부에 나오면, 누구든지 영아부에 나오면 예수님 만나요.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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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잘 지냈니 친구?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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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아프지 않았니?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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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우리 영아부에서 예배드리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아멘.
친구들, 이제는 자리에 앉지 말고 모두 일어나가지고 우리 뛰어라 찬양할 거예요. 이 시간에 우리 혹시라도 마음이 속상하거나 힘든 마음 있는 친구들은 우리 예수님께서 얘들아 일어나서 나와 함께 뛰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우리 힘차게 뛰면서 찬양할게요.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예수님 말씀 따라서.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하나님
나라로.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예수님 말씀 따라서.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하나님 나라로. 자, 우리 이제는 자리에 앉아서 두 손 모으고 예배드려요.
두 손 모아 바르게 앉아 예배드려요. 마음 모아 정성 다해 예배드려요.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행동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요. 두 손 모아 바르게 앉아 예배드려요. 마음 모아 정성 다해 예배드려요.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행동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모든 것을 지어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한 주간도 저희들을 하나님의 은혜 날개 아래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귀한 예배 시간으로 불러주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한 주간을 살아갈 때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한순간도 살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정말 코로나로 인하여 모든 일상이 정말 우리가 누렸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다시 기억할 수 있는 기회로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더위로 인하여 힘들고 지쳐있는 우리 아이들, 부모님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는 믿음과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길 바라고 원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이 위기를 잘 이겨서 정말 하나님이 일하셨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저희 부모님들과 우리 아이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각 처소에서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예배 처소마다 주님이 친히 임하여 계심을 꼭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아이들 하나님 앞에서 바른 예배자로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각 가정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이 가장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서 한 주간 그 말씀 붙들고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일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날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 하나님께서 늘 붙들어 주시고 피곤하지 않도록 새 힘을 주시옵소서. 영상팀 준비하는 선생님들, 하나님께서 피곤하지 않도록 날마다 새 힘을 주시고 주를 위해 섬기고 헌신하는 모든 헌신 위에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또 한 주간 저희들을 살아갈 때 우리 부모님들과 우리 아이들 하나님이 늘 내 옆에 함께 계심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아이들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지혜롭게 총명하게 믿음의 사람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잘 흘러보낼 수 있는 아이들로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언제부터 계셨던 걸까? 누가 하나님을 만드신 걸까?
아니, 아니요. 하나님은요, 아무도 하나님을 만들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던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요, 영원하신 분이시니까요. 언젠가 해와 달과 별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도 많이 많이 낡아져 버리겠지요? 우리가 이렇게 전도사님이 입고 있는 옷이 낡아져서 못 입게 되는 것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요, 어제도 아주 오래전에도 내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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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계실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은요, 이렇게 영원하지요. 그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계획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동물들을 만들기로 계획하셨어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하나님이 만드신 동물 친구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신 지 다섯째 날이 되었어요. 다섯째 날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전도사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 고! 하고 출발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만드신 다섯째 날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출발! 짠! 다섯째 날이 되었어요. 다섯째 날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자, 무엇이 생길까요? 자, 다섯째 날은 물들에게 말했어요. 물이 있는 곳에 말씀하셨어요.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해라. 물고기가 가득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물속에는 우리 친구들 뭐가 있나요? 시원하게 물속을 가르는, 우와, 멋있다, 멋지다. 아래다 놓을까요? 위에다 놓을까요? 물을 뿌 하니까 전도사님이 위에다 붙일게요. 멋진 고래도 만드셨어요. 이렇게 큰 고래가 있으니까 작은 물고기도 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 우리 작은 물고기들은요, 서로서로 많이 모여서 산대요. 야, 우리 같이 놀자. 같이 놀자. 와, 친구 물고기예요. 예쁜 물고기도 만드셨어요. 이 물고기는 또 뭐지? 와, 얘는요, 전도사님이 책에서 본 적이 있는데 얘 이름이 초롱아귀예요. 이렇게 얘는 위에서 안 살고요, 깊은 바닷속에 살아요. 근데요, 바다는 깊이 깊이 가면 엄청 깜깜해요. 그래서 여기 앞에 불이 반짝반짝 한답니다. 얘는 초롱아귀예요. 와, 그리고 또 무엇을 만드셨을까? 흐물흐물 다리가 10개. 어디로 갈까? 나는 흐느적 흐느적 오징어. 여기로 가야겠다.
자, 그리고 얘는 뭐지? 전도사님이 봤는데 얘는 가자미 같기도 하고 복어 같기도 하고 우리 친구들 뭐 같아요? 이 친구도 밑에서 살아요. 이렇게 밑에다가 붙여볼게요. 그리고 얘는요. 전도사님 얘 물고기 맞아요? 우와, 나는 해마야. 말처럼 생겼다 그래서 해마라 그래. 어디로 갈까? 나는 해초랑 같이 있는 걸 좋아해. 와, 딱딱한 비늘로 덮여있는 해마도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슝 하고 바다 위에서 점프를 잘하는 이렇게 청새치인가? 청새치도 있어요. 하나님이 많은 물고기를 지으셨어요. 우리는요, 갯벌에 가면요, 집게집게 게도 볼 수 있지요? 여기다 붙여볼까? 갯벌에 가면 게도 잡고 물에 가면 수영도 하고 너무너무 신나요. 너무너무 멋져요. 와, 하나님이 이 물속에다가 아름다운 물고기들을 모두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주셨어요. 너무너무 멋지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은 바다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전도사님이 아는 어떤 성경 박사님은요, 이렇게 말했대요. 바다는 하나님의 수족관이다 라고요. 진짜 멋지지 않나요? 하나님의 수족관에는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이 가득해요. 하나님은요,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와, 보기에 좋구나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다섯째 날에는요, 이렇게 물속에 많은 물고기들을 만드시고요. 다섯째 날에는요, 또 만드신 게 있어요. 자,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바다에는 물고기가 있고요. 하늘에는 뭐가 있나요? 하늘에는요, 새가 날지요. 하늘에도 새가 날아라. 찍찍찍찍.
네, 알겠습니다. 하늘에도 새가 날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친구들은요, 친구들끼리 모여서 나는 걸 좋아해요.
야, 우리 같이 가자. 같이 놀자.
참새인가 봐요. 그지요?
야, 나도 같이 가자.
와, 삼총사네. 새쌍둥이인가 보다.
아니, 아니, 나도 있지롱. 나도 있지롱.
<laughs> 와, 친구들이 엄청 많이 모였어요. 하늘에는 새가 날아라. 이번에는 엄청나게 큰 독수리가 슉 날아요. 독수리는요, 팔을 펼치면 엄청나게 커요. 아빠보다 키가 더 클지도 몰라요. 멀리 붙여보자.
이렇게 하늘에는요, 새가 날았어요. 그런데요, 새 중에서는요, 날지 못하는 새도 있지요. 누가 있을까요? 오리 깨깨, 거위 깨깨 이렇게도 가고요. 병아리 삐약삐약, 병아리 삐약삐약. 병아리도 날고요. 병아리도 날고요. 병아리는 날지는 못하지만 막 걸어가고 뛰어가고요. 그리고 저는요, 꽃을 좋아해요. 꽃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물고기와 새가 많아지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보기에 참 좋구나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물고기와 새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이게 다섯째 날이었어요. 그리고 이제는요, 여섯째 날이 되었어요. 여섯째 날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출발! 여섯째 날에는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땅과 땅에는 가축과 기는 것과 짐승들이 가득하여라. 가득하여라라고요. 자, 볼까요? 코가 긴 코끼리. 안녕, 내가 너무 커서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 내가 여기 가면 사과나무가 가려지니까 내가 요렇게 있어도 되겠니? 와, 코끼리. 나는 목이 길지롱. 누굴까요? 목이 기니까 기린. 나는 어디에 있을까? 나도 키가 너무 커서 여기 있을게. 나는 기린이야. 친구들 안녕. 나는 이렇게 몸에, 누군지 맞춰보세요. 몸에 이렇게 줄무늬가 있다? 난 줄무늬가 있고 얼룩얼룩해. 얼룩얼룩 히히히 누굴까요? 얼룩말 같이 놀자. 얼룩말도 있어요. 막 그리고 깡총 깡총. 얘는요, 겁이 많아요. 깡총 깡총. 나는 겁이 많으니까 숨어 있어야지. 여기 살짝 숨을게. 토끼도 만드셨어요. 그리고 얘는 개굴 개굴 개구리, 개구리도 있고요. 얘는 물가에 있는데 뭐지? <laughs> 며칠이에요, 하나님? <laughs> 얘는 어우, 얘는요, 호랑이. 어머, 얘가 나타나면 여기 다 큰일 나는데 모르겠네. 그때는 다 친했나? 호랑이는요, 혼자 사는 거 알아요? 호랑이는 혼자 살아요. 혼자 사는 호랑이. 얘는 사자, 사자. 사자는요, 가족들이랑 같이 살아요. 자, 그리고 전도사님이 마지막으로 붙일게요. 얘는요, 알밤을 좋아해요. 누굴까요? 나무에서 살아요. 내가 나무를 좋아하는데 친구들이 다 가려버렸네. 여기로 가야겠다. 사과나무에 쏙 앉았어요. 다람쥐. 와, 모두 모두 색깔도 다르고요, 모양도 다르고요. 동물들이 땅에 가득했어요.
하나님이 동물들을 보시고 보기에 너무 좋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얼마나 하나님이 기쁘셨을까? 아무것도 없던 땅에 많은 것들을 만드시고 얼마나 기분이 좋으셨을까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멋진 물고기와 새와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동물을 만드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두 다 생김새가 달라요. 그렇지만 우리들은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할 수가 있답니다. 놀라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놀라우신 하나님은요, 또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얼마나 멋진 분이신지, 얼마나 대단한 분이신지, 전능하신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다 알고 계신답니다. 하나님은요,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리고 다음 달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이 세상이 끝나는 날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알고 계시고요. 이 세상이 끝난 다음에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왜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데요? 왜냐하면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일어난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물론 우리 친구들도요, 이 계획 안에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요, 우리 친구들을요, 그 계획 속에서 만드셨어요. 이렇게 예쁜 세상 속에 누가 살고 있나요? 우와, 예서랑 아인이랑 아이리랑 세온이랑 수연이가 살고 있어요. 어디다 붙이지? 아이고, 붙일 데가 없네. 같이 날아볼까? 이렇게 붙여보자. 이렇게 멋진 세상 속에요, 윤이랑 찬이랑 은우랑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에요. 지호랑 지아랑 재아랑 시아도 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이 땅에 태어났답니다. 우리 도연이랑 데렉이랑 제이랑 유한이랑 예나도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세상에 태어났지요. 하나님의 모든 계획하심이었어요. 자, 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우리가 태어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만드셨지요. 그런데요, 우리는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했지만 우리 모습은 많이 망가졌지요. 예쁜 바다에도 그리고 이 예쁜 땅에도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것들이 많이 망가졌어요. 우리가 많이 괴롭히고 쓰레기를 버리고 바닷속에는요, 거북이가 100년도 넘게 사는데 거북이가 플라스틱을 먹어갖고요, 많이 많이 죽는데요.
그래서 우리의 이 망가진 모습 때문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하나님이신 분이 우리에게 오심으로 우리가 이렇게 깨끗함을 입게 된 것도 다 하나님의 그 위대한 계획 안에 있는 것이에요. 다음 주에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말씀을 읽어줄게요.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동물들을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꼬물꼬물 물고기, 훨훨 나는 새들과 여러 동물들이 참 멋져요. 저도 멋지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헌금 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친구들 헌금 기도 드립니다. 믿음, 소망, 사랑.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영아부 친구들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정성을 모아서 또 귀한 헌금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귀한 헌금 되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은 더욱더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복된 가정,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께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광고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아부에 사랑하는 친구가 100일을 맞이했더라고요. 은우가요. 이 영상 예배가 시작했을 무렵 태어났는데 <laughs> 벌써 100일이 되었어요. 100일을 축하합니다. 우리 은우 건강하고 씩씩하고 멋지게 자라기를 기도할게요. 교회에서 만나요. 그리고 오늘은요, 예쁜 책을 전도사님이 읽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책의 제목은 작은 새 접시예요. 우리 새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볼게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모두 건강하게 안녕. 작은 새의 접시. 이건 작은 새들을 위한 접시야. 물을 담아 마당에 놓아둬. 저기 봐. 작은 새가 찾아왔어. 호로록 꼴깍. 물을 먹어. 새가 또 올까? 왔어, 왔어. 이번엔 참새야. 목을 쭉 뻗어서 호로록 꼴깍. 맨 처음 왔던 새가 또 왔어. 차례를 기다리고 있어. 어? 무슨 일로 허둥거리지? 부두덕! 쑥! 꼴깍! 어? 이 새는 물에 들어갔어. 잘박잘박, 잘박잘박. 우와, 목욕한다. 물을 더 부어놓을 테니까 또 놀러와. 안녕.